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laughs> 네, 몽당연필 제칠 교시에 시월 이십육일 참 오시기 힘든 날 함께 해주셔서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어, 자, 오늘은 오늘도 역시 전국 인터넷을 많이 통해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생중계 중입니다. 아, 하지만 오늘 저희 이 몽당연필 생중계를 보실 분들은 별로 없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안 보셔도 좋습니다. 예. 자, 하지만 우리 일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울입니다. 예. 하. 오늘 칠 교시 수업에 오늘 공연의 첫 번째 무대를 열어주실 분은 아, 이렇게 놀랬습니다. 데뷔한 지가 벌써 이십사 년째라고 하더군요. 내년이면 이십오 주년. 아유, 자기도 사십 대였구나. 네, 저의 음, 개인적으로는 대학 후배이기도 하지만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대학 팔십팔 년 강변가요제로 혜성같이 등장해서 이상은 씨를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저야 노래밖에 할 줄 모르니까 어, 이 무대를 통해서 네, 일본의 그 조선학교, 이번에 지진 피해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조선학교에 좀 힘이 되었으면 하고 나왔습니다. 저 멀리로 날아간 작은 새 하나, 가벼운 우울만 남아있네. 작은 구멍으로 세상을 보지만 보이는 건 사람들의 큰 벽들. 오늘도 습관처럼 새는 떠났고 흔한 해질녘 너를 만나 작은 불꽃 하나 벽 속에 넣어주고 나에게 없는 걸 아쉬워하기보다 있는 것들을 안으리. 삶은 계속되니까 수많은 풍경 속을 혼자 걸어가는 걸 두려워했을 뿐, 하지만 이젠 알아. 혼자 비바람 속을 걸어갈 수
있어야 했던 걸. 그렇게 이제 뒤돌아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이대로.
자, 그럼 이 분위기 몰아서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퀴즈 일 번. 아, 시간이 돼야 될 텐데 못 갈 것 같습니다. 어, 매년 이맘때죠. 올해는 이제 시월 말일 삼십 일에 하는데요. 전국의 조선학교, 예술대학교인데요. 예술, 조선학교는 예술소조의 학생들의 경연대회인 조선학생 예술경연대회가 오사카 혹은 도쿄에서 열립니다. 일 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지역 예선을 거쳐서 일박 이일 동안 선보여서 금은 동상을 놓고 겨루는데요. 아, 정말 그 대단합니다. 그 실력들이. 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 경연대회에서 경쟁하지 않는 종목을 골라주세요. <laughs> 네, 조선학생 예술 경연대회에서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일. 성악. 잠깐만, 이거 저기 중간에 들기 없습니다. 끝까지 다 들은 다음입니다. 시작하면 그때 하십시오. 네. 자, <laughs> 성악. 이. 이거는 그러니까 문제라기보다는 사지선다 네 거를 다 외우는 것이 중요하죠. 리듬 체조. 삼. 사물놀이. 사. 무용. 정답은? 이 번 맞으셨습니다. 예. 아우. 네. 아, 저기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 아니 이게 저기 아, 예. 아, 근데, 근데 보통은 네, 축하드리고 이상은 씨의 사인이 들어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 그래도 이게 제가 명색이 사회자인데 이렇게 푸득푸득 올라오시고 이렇게.
네. 자, 퀴즈 두 번째입니다. 매년 가을 전국의 조선학교 운동소조 아이들의 경쟁인 중앙체육대회가 열립니다. 이 대회에서 다루어지지 않는 종목은 무엇일까요? 야, 이거 어렵다. 네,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습니다. 네. 일 번 럭비. 지난 시간에 투구라고 해서 <laughs> 저 개망신당했던, 자, 일명 투구. 네, 럭비. 이. 농구. 삼. 배구. 사. 탁구. 정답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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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 번 틀렸습니다. 예. 예, 예. 삼 번 배구 틀렸습니다. 예. 저, 저기, 저, 예. 농구요? 예? 농구 틀렸습니다. 예, 여기요. 당연히 일 번이죠. 예. 아이, 참. <laughs> 아이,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공연장 분위기가 이 모양이 되는지. 예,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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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세 번째 퀴즈입니다. 네. 자, 마지막 퀴즈입니다. 어, 지난 구월 말 몽당연필 대표단이 도치기 조선 초중급학교에 다녀왔는데요. 어, 거기에 조선학교 아이들이 모이는 특별한 행사를 진행했기 때문에 저희가 방문했습니다. 약 천여 명의 동포들이 모였던 어, 관계자들은 빠져주시고요. 네. 이 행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래, 이 나라. <laughs> 예, 나오세요. 축하합니다. 예. 네. 그렇죠. 뭐 제가 뭐 아이돌입니까? 예. <laughs> 네. 그렇죠. 뭐 인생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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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저기 축하해. 그래. 어. 그래. 하기야 뭐 찍어서 누구한테 보여줘봤자 알겠니, 친구들이. 그지? 그래도 어머니는 좋아할지 모르는데.
나의 노래가 그대의 그늘진 삶에 작은 위로 될 수 있을까? 나의 노래가 그대의 지친 어깨를 부축할 수 있을까?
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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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로요?
그래서 그쪽으로는 가시고, 예. 우리 병희 씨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아, 일본에 또 많은 다양한 형식으로 진보적인 음악 운동을 하고 있는 또 분들과도 교류를 해왔는데 오늘 이 자리에 아주 귀한 분 한 분이 오셨습니다. 아, 이분은 이따 나오시면 또 본인이 소개 한번 하시겠지만요. 일본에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사십팔 년부터 어, 일본 내에서 음악을 통해서 합창과 음악을 통해서 어, 우리의 진보적인 목표들, 목표들 그러니까 반전, 평화, 민주주의를 노래하는 우타고의 전국협의회의 한국과의 교류 협력 단장님이신 고바야시 히카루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팔 년. 문화교류 단장. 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십시오. 도조. 이야. 네. 예.
お話ありましたように、せんきゅうひゃくよんじゅうはちねんに始まりまして、えー、平和と民主主義、えー、のために、えー、歌を音楽を役立てていこうということで、もうろくじゅうにねんの歴史を。
이, 이 모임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탄생하고 하고 그래서 그 육십 년 동안 계속 그 평화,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하여 노래를 부르자고 결성된 모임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우리가 그럼 여기서 잠시 잠시 얘기를 듣고 우리 위임 학생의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이 토크가 어, 참 애매하죠. 네, 이 할아버지에서 손녀딸까지 함께 모인 요 애매한 분위기 참 좋은 거예요.
<laughs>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때요 한국 생활? 언제 왔어요?
이천구 년에 삼월 초에 왔어요.
연세대학교 입학과 동시에.
입학과 동시에. 네.
그러시고요. 어떻게 조선학교를 다니면서 그 또 많은 분들이 이런 궁금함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뭐, 아, 조선학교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이런 이야기보다 좀 솔직한 얘기가 필요할 때도 있는데요.
네.
때로는 그 학교를 간다는 것이 어린 시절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어린 나이에 결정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부모님의 뜻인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 십이 년 동안 갈등이나 고민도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음.
어, 역시 일본에서 외국인 학교니까는 약간 차별은 있죠.
네.
그리고 저는 일본에 살면서 일본에 친구가 별로 없었어요. 우리 학교 다니니까 친구들은 다 이런 재일교포고, 그래서 그런 거는 약간 섭섭하기도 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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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 조선학교를 나온 자부심이 있으시죠.
네. 네.
일단 우리말을 잘 하시잖아요.
네. 민족도 배웠고, 민족을 배웠고,
네? 민족을 배웠고 또 자랑할 게 뭐가 있을까요?
또, 음, 문화, 자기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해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이임 학생이 사실은 저희 몽당연필 측으로 예, 페이스북을 통해서 통해서 저희에게 접촉을 해왔고 어, 몽당연필을 위해서 나도 뭔가 하고 싶다라고 스스로 출연하겠다고 제안을 했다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신 거예요?
네. <laughs> 어, 저는 원래 저도 제일 통포 사회에 어떻게 힘이 되는 인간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laughs> 더 편리한 사회로 살면 좋잖아요.
네. 음. 음.
이렇게 힘들게 살기보다는.
네.
그래서 이런 한국인의 유명한 분들의 이런 집단을 몰라서 그걸 있다는 거 알았을 때 어, 나도 하고 싶다, 참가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그냥 올라왔어요.
음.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日本で生まれ育ち、あなたと違う私、ごめんごめんね。あなたと私と違うあなた、あなたと違う私が日本で生まれ出会い、共に生きる喜び、
함께
함께 노래 불러요.
함께
함께 우리 걸어요. 아픈 역사 이겨내고 우리 친구해요.
함께
함께 노래 불러요. 함께 우리 걸어요. 아픈 역사 이겨내고 우리 친구해요. 우리 친구해요.
똑바로 가진 못했지만 한 번도 거꾸로 가진 않았어. 자주 돌아가기도 했지만 한 번도 멈추지는 않았어. 똑바로 가지는 않지만 우리는 언제나 바다로 가지. 한 번도 거꾸로 가진 않았어. 자주 돌아가기도 했지만 한 번도 멈추지는 않았어. 똑바로 가진 못했지만 한 번도 거꾸로 가진 않았어. 자주 돌아가기도 했지만 한 번도 멈추지는 않았어.
예, 일단 뭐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예, 의미 있는 자리에 동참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진심이에요. 예, 사실 제가 예, 몇 년간의 일본 유학 생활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뭐 일본에서도 음악 생활을 했었습니다. 뭐 비슷한 뭐 인디밴드에서 음악을 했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만나게 된 소위 얘기해서 그 조총련계 사람들이라 그러죠. 그분들과도 뭐 상당한 친분을 쌓았었는데 일단은 뭐 이름들이 생각이 나네요. 뭐 세이지군도 있고 뭐 미카짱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거기에는 뭐 국적 내지는 오른쪽 왼쪽 이런 건 아무 문제가 없는 거더라고요. 일단은 같은 결애라는 뭐 동질감만이 있었고 매우 뭐 좋은 영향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렇게 잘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사람들이 생각이 나서 처음에 이 공연 섭외가 들어왔을 때 제가 대번에 예, 승낙을 했었던 거고요. 예, 예, 이런 무대가 그런 형제 자매들한테 조금 아주 가느다랗지만은 확실한 그런 빛으로 다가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대여 가슴 속에 열기여 yeah, 이 밤을 그대와 보낼 수 있다면 oh, baby I make you up all night long. Let's go! 세상은 그리 만만치 않다고 그대 내게 얘기하지. 그대가 말하는 세상에 애당초 난 의미가 없어요. 언젠가는 알게 될 걸 내가 틀림이 없다는 걸. 어느샌가 알게 될 걸 내가 번쩍번쩍 할 거란 걸. 난 몸을 떠날 거야. 위험한 위에 빛을 찾아 미지의 속에도 취해서 깊은 밤 나홀로 졸이네. 밤의 고통이 무엇이건 그대 두렵진 않아. 위험한 위에 빛을 찾아 몸을 떠날 거야. 난 몸을 떠날 거야. 난 몸을 떠날 거야. 몸을 떠날 거야. 몸을 떠날 거야. Rock it on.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몽당연필 칠 교시 즐거우셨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문샤이너스 고맙습니다. 그리고 손병희 씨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상은 씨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마움을 표하는 방법은 밖에 있는 씨디를 열심히 사는 겁니다. 네, 해주실 거죠? 네, 그리고 아까 함께했던 우리 일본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연대하는 일본 고교 무상화에서 조선학교 제외에 반대하는 공동성명서에 대한 지금 지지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또 몽당연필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물품들이 있으니까 구매를 해주시면 몽당연필 운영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다시 씨와이이 지하에서 멋진 공연 준비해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신나는 밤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일본 동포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